조선에서 건너온 원나라의 화병이 왜 혼마 미술관에 전시되어 있는 걸까요? 제이알 사카타역에서 도보로 약 오 분 거리에 위치한 혼마 미술관입니다. 혼마 가문은 십사만 석 쇼나이번의 재정을 지탱한 에도시대 일본 제일의 대지주이자 물품 도매업과 금융업으로 엄청난 재산을 보유했던 거상이죠. 십팔 세기 당시 재정 파탄으로 큰 위기에 처해 있던 쇼나이번을 위해 마르지 않는 돈을 바탕으로 큰 활약을 해온 혼마 가문은 삼 대 당주 혼마 미츠오카대에 이르러 쇼나이번의 사무라이로 승격되었습니다. 혼마 미술관은 천팔백십삼 년에 건축된 본관 청원각과 정원인 학무원, 그리고 천구백육십팔 년에 만들어진 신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혼마 미술관은 일본 대부분 지역 박물관과는 다르게 외국인에게 설명해주기 위한 언어 지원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고 내부 촬영에 대한 제한이 없었기 때문에 전시품 일부를 카메라에 담을 수 있었습니다. 도쿠가와 십육 장도라는 꽤 유명한 그림이죠.
사카이 타다츠구, 사카키바라 야스마사, 혼다 타다카츠, 이이 나오마사 등 도쿠가와 사천왕으로 불리는 장수 아래로 무공파 가신 열여섯 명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그림은 도쿠가와 이에야스를 모시는 쿠노산 동조궁에도 현존하고 있는데요. 도쿠가와 창업 공신 가신들에게도 일부 전해진 것으로 보입니다. 천칠백이십삼 년 쇼나이번 오대번주 사카이 다다요리가 백만석 카가번 오대번주 마에다 츠나노리의 양녀와 결혼했을 때 마에다 가문이 들고 온 혼수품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우에스기 켄신이 사용했다는 지휘채입니다. 혼마 가문이 요네자와번 재정개혁을 도와준 것이 인연이 되어 우에스기의 보물이 혼마 가문에게 흘러들어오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역시 우에스기 켄신이 사용했다는 큰 칼의 손잡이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참근 교대를 위해 여행을 떠날 때 다이묘의 옷 등을 담던 상자입니다. 많이 낡기는 했지만 상자 위 커버에 우에스기 가문의 금박 문장이 여전히 선명하죠. 도쿠가와 막부로부터 허가를 받지 않으면 금박으로 된 문장은 사용할 수 없었기 때문에 상당한 권위를 나타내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중국 원나라에서 만들어진 청자 화병입니다. 조선을 통해 건너온 화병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화병은 어떠한 경로를 통해 혼마 가문 손에 들어오게 되었을까요? 임진왜란을 도자기 전쟁이라고도 부르죠. 임란 당시 조선 침공에 앞장섰던 가토 기요마사가 일본으로 귀국할 때 조선에서 이 청자를 들고 귀국했다고 합니다. 이후 구마모토번 초대 번주가 된 가토 기요마사에 이어 아들인 가토 다다히로가 이대 번주로 취임했지만 천육백삼십이 년 참근교대를 위해 에도로 향하던 도중 급작스럽게 영지몰수 통보를 받고 가토 가문은 공중분해되고 맙니다. 영지몰수 처분에 대해서는 여러가지 설이 있지만 임진왜란과 세키가하라 전투, 연이은 대규모 토목공사 등에 수많은 사람이 동원되면서 구마모토에 대한 통치가 원활하지 못했던 것이 유력한 이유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영지를 몰수당한 가토 다다히로는 쇼나이번에 맡겨지는데요. 타다히로는 쇼나이 케어를 받으며 비교적 여유롭게 여생을 보냈다고 합니다. 물심양면 힘써준 쇼나이번 사카이 가문에 감사를 표하는 과정에서 선대인 기요마사가 조선에서 들고 온 청자 화병이 사카이 가문으로 보내졌을 겁니다. 가토 다다히로의 여유로운 생활의 기반, 즉 돈의 원천은 혼마 가문이었을 테고요. 따라서 청자 화병의 최종 목적지가 혼마 가문으로 귀결되지 않았나 짐작됩니다. 정원인 학무원을 통해 청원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원각과 학무원의 건설은 사카타항에서 물품 선적과 하선에 종사한 항만 노동자들의 겨울 실업 대책의 일환으로 혼마 가문 사 대 당주 혼마 코도에 의해 실시되었습니다. 일종의 공공사업인 것이죠. 혼마 코도는 일본 공익사업의 아버지로 불리는 혼마 가문 삼 대 당주 혼마 미츠오카의 장남이었는데요. 바다에서 불어오는 모래바람을 막기 위해 방풍림 조성이라는 공공사업에 많은 시간과 비용을 사용한 아버지를 보고 자랐으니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혼마 가문은 에도시대 때부터 맹인들을 지원해 오기도 했습니다. 홋카이도로 이주한 또 다른 지류인 마루이치 혼마 가문 출신이기는 하지만 일본 점자 도서관을 창립하고 맹인학교를 설립하는 등 시각장애인을 위한 독서 환경 조성에 일생을 바친 혼마 가즈오 씨의 활약상을 보면 혼마 가문의 공익 추구 가풍이 현재 진행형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섯 살에 시력을 잃은 혼마 가즈오 씨는 천구백칠십 년 한국을 방문, 맹인 교육대회에서 강연한 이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공공사업의 일환으로 만들어진 혼마 별장은 곧바로 번주인 사카이 가문에게 헌상되어 번주의 휴식처로 사용되었는데요. 헌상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사카이 번주는 이 별장과 정원을 다시 혼마 가문에게 하사합니다. 번주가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언제든지 혼마 가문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허락하였지만 다시를 제외하고 건물과 정원을 혼마 가문에서 사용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메이지 유신 이후에는 황실의 주요 인물, 메이지 정부의 고관 대작들이 혼마 별장을 숙박시설로 활용하면서 사카타의 영빈관으로도 불렸는데요. 이때에도 에도시대 때와 동일하게 사시를 제외하고는 혼마 가문이 건물을 사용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모든 유지보수 비용은 혼마 가문이 전담하면서 한 발 뒤에서 낮은 자세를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사치를 부리지 말라는 혼마 가문의 가훈과 덕이 곧 득이다 라는 삼 대 혼마 미츠오카의 교훈 덕분이었습니다. 태평양전쟁 이후 지에이치큐가 일본을 점령했던 시기에도 이 별장은 일본과 미국의 가교 역할을 해왔는데요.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일본을 방문한 헬렌 켈러가 사카타시에서 열린 전국 맹인대회에 출석하기 위해 사카타시를 방문합니다. 이때 에도시대 때부터 지속되어 온 혼마 가문의 장애인 지원 사업에 큰 감명을 받은 헬렌 켈러의 요청으로 혼마 가문과의 만남이 성사되었고, 당시 헬렌 켈러가 남긴 감사장이 혼마 가문의 소장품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혼마미술관 홈페이지의 소장 데이터베이스 항목에서 헬렌 켈러로 검색하면 관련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사카타에서의 하루가 저물어갑니다. 덕이 득이다 라는 혼마 가문 삼 대 당주 혼마 미츠오카의 가르침이 유난히 귀에 맴돌았던 하루였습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돈이 인격이라는 말도 있죠. 돈이 덕이고 덕이 득이니 돈과 덕 그리고 득은 삼위일체로 이 세상에 공존하고 있나 봅니다. 이번 쇼나이 출장 중의 혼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